자기 본인 마음은 지금 그 처음에 구입했을 그 땅값보다는 지금이 이제 거기가 재개발에 들어가니까 토지값이 올라가들 하지만은 지금 당장은 자기는 금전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필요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 문서를, 그 토지를 가지고 있는 게 훨 낫겠습니다. 그보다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은 은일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 2, 3년, 4년 정도 있으면 그게 금으로 변한다고 하니까 조금 힘드시더라도 그 토지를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오신 그 손님 분한테 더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죠. 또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까지 찾아오기 불편하시고 그러면 저는 전화번호 알면 아니까 전화를 제가 아는 데까지는 말씀을 드려줄 테니까 급한 일 있고 그러면 전화를 주세요. 그러면 전화 통화 해가지고 이렇게 일러주고 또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아 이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그렇게 말씀드려줘요.